앞에 있네.
아, 치크 패드 없으니까 반동이, 아, 있는데? 반동 왜 이래?
<laughs> 못 잡은 거죠?
그러게요.
에라이.
뛴다, 뛴다. 또 뛴다, 또 뛴다. 아, 앞에, 앞에, 돌.
바위에서 이제 너 쫀다.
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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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쏘는 거 봐.
커피!
어머, 속상하게 쏜다. 어떡하냐? 토이야, 너 진짜 DMR은 너 아닌 것 같아.
어휴,
<laughs> 야, 이거 DMR 왜 이렇게.
긴장해서 긴장.
오, 야, 토이 DMR 봤어.
오,
나 어마무시한 걸 봤어, 지금.
그런 거 보시면 안 돼요.
지금 아니면 답이 없어.
여기 있다.
애들 몰려올 거야.
아니, 왜?
어머,
아니, 왜?
야,
어머, 어머, 한 발을 못 맞춰. 어머! 미친!
나 안 살려. 안 살려요.
<laughs>
아, 이거 사람들이 보고 있으니까 긴장돼가지고 못 맞추겠어.
토이. 아, 치크 패드를 안 꼈더니 안, 뭐라고? <laughs>
<laughs> 치크 패드 껴있었어요. <laughs>
치크 패드 겁나 단단하게 붙어있더만.
그러니까요.
오늘 바람 엄청 많이 불던데.
어, 근데 날씨는 안 추웠어.
아우, 추워.
응, 춥진 뒤에 하나, 둘,
바람 많이 불더라, 오늘.
뒤에 한
셋, 넷.
한
스쿼드.
한 팀.
스쿼드야.
여기 앞집에도 있어. 여기, 요 집에도.
네,
아, 살려고 꼼짝대지 마. 죽어.
기절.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좋고요. 내 앞집에 있고요. 내 밑에 있는 애 누구니? 사운드 죽이고 있는데 저벅저벅 유리창 깨고 들어오는 애 누구야?
저기.
내 집에.
예술이야.
예슬이야?
네.
야, 사운드 죽이고 있는데 거기를 깨고 들어와?
그러면 안 돼.
아주 그냥
<laughs> 위험한 선택이야.
대단한 녀석. 어머, 이거 나 야 앞집 잡으려고 사운드 최대한 죽이고 있었는데, 어머, 유리창을 깨고 그렇게 헐크처럼 들어올 수가 있냐.
<laughs>
<laughs> 헐크인 줄. 봄이 투구네. 봄이 투.
램페이지 조지.
봄이 투.
고릴라, 고릴라.
봄투야, 봄투. 깜짝이야. 너 때문에 여기 있는 거 안다, 얘. 얘 아까 전에 나한테 모습을 살짝 보여줬는데 모습도 이제 꽁꽁 숨어버렸어, 이제. 어떡하냐. 어떻게 잡지, 이거. 아이, 요놈이 속삭였어, 그래.
그니까요. 이번엔 진짜 치크 패드 없었다. <laughs>
<laughs> 야, 어머.
줘? 치크 패드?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줄게, 줄게. 넣고 싸, 넣고 싸.
아니야, 괜찮아. 치크 패드가 없어요.
<laughs>
<laughs>
준다니까? 내가 줄게.
아니야, 괜찮아. 아니야.
내가 줄게.
쟤는 안 낄 것 같아, 앞으로. <laughs> 모른 변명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제 앞으로 치크 패드 안 끼고, 아, 치크 패드가 없어서 반동이 심해서 못 잡았네, 그럴 거야, 앞으로.
난 앞으로 치크 패드 안 낄 거야. 치크 패드가 뭐야.
<laughs> 치크 패드 따위.
그거 준다니까 참.
아니야, 괜찮아. 넣었어, 넣었어, 넣었어.
받아둬.
넣었어, 넣었어.
총이 별로긴 한데 그냥 갈까?
LMG.
어, 넣어놨어, 트렁크.
응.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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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쏜다, 나 쏜다.
앞에 있다.
수전, 수전.
나이스.
여기 차.
어.
<coughs> 이 새끼 배율 없을까? 아, 나 이 새끼 거 먹었으면 좋겠는데. 가자, 가자, 그냥. 어차피 스전이야.
어차피 수준이가 가서 먹죠.
어머.
여기는?
거기는 몰라, 오빠.
여기 들어갔어.
정보가 없어.
아, 안에 들어갔다고?
응.
저쪽 붙을까요?
네, 근데 배율 없어요.
가자, 가자.
차?
어, 타야 돼. 노란 집에 들어갔다라는 거 아니야?
응, 여기 차 세웠잖아.
네.
어.
옥상!
차 세웠어.
어씨.
개피다.
어, 개피다. 나한테 맞았어.
잠깐만, 피 없다, 씨.
옥상 폭 하나만 할게요.
나도. 바로 공중에 터져. 어머, 내려왔어. 어머, 내려왔어. 미친. 안 돼.
아, 뭐야.
오!
어머.
어머. 어? 어?
거점이.
어머.
에, 오빠, 아,
아니, 뭐해, 뭐해, 뭐해.
뭐해, 뭐해, 뭐해.
오빠구나. 어, 미안해.
<laughs> 어머, 이게 뭐야?
하나 더 있다, 하나 더 있다. 잠깐만.
세상에. 쟤는 팀이 두 명이 붙은지 알 거야. 어머. 어마어마하구나.
내려왔다.
응, 밖에 돈다.
세상 떴어.
윤디가 아니네?
응.
저, 그풀 불렀어요.
아, 오케이, 오케이.
어머, 그나저나 대박이다, 이거.
어, 예술이 뭐하는 거야?
새로운 걸 많이 보네. 예술이 막, 아군이고 나발이고 씨부링.
그냥 다, 일단 조지고 봐.
그냥 사람 같으면 그냥 일단 대가리 빵 꺼내고 보네. 얘 만약에 이게 PC배그였으면 우리 싹 다 뒤진 거 아니야.
그쵸.
대가리 다 뚫려갖고 막. <laughs> 피철철 나고 막.
네. 이미 사망.
이야, 뭐, 맞, 그치. 이게 만약에 진짜 전투였으면은 얘는,
이미 사망. <laughs>
와, 막, 자비 없던데, 막.
음, 이게 진짜 실제 전투였으면은 제 아군 다 죽었어.
자비 없어. 자비 없던데? 막, 9시 막, 바닥 막 빡빡 기니까 그냥 대가리가 대고 그냥 애미사고를, 막 한 50발 갈기는 것 같아.
네.
어머,
아니, 여기 그 풀이 있었네.
아, 있었어요?
어머.
어.
그나저나 너무 재미난 광경 여러 가지 본다, 오늘.
<laughs>
예슬이 아주 토이 그냥 난리네, 둘이.
제 건 잊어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어머, 너네들. 나 그걸 지금 방금 걸로 조금 잊었어.
어.
<laughs> 야, 예슬이 그냥 적보다 무서워.
살벌하게 쏴, 진짜. 오, 무서워.
봤잖아, 너 50발 거기 대가리 대고 겁나 갈기는 거. 근데 왜 사람이 안 죽어?
네.
<laughs>
타겟이 저였어요.
야. 어머, 어머, 나 쏜다. 어머, 나 쏴요. 차 갈아놓는 거 봐.
집으로
네. 어째 뒤에 아까 걔가 타고 온 거 있으니까.
하면 기절 시켰는데.
아, 저 왼쪽에 있구나.
내 시체는 어딨지?
응, 응,
바깥에 있을 텐데.
네, 바깥에 있어요. 그 터진 차 앞에 있어요. 얘들아, 조심.
응, 응,
예술이 개피인데?
너 피봐.
응.
피야.
와, 나 머리가 없어졌다. 우리 저희 가죠? 가시죠.
어머, 어머, 안 돼, 안 돼, 안 돼.
아이고.
나 그풀 탄이 없네. 그풀은 있는데.
네, 그거 저기한테 있는데, 아오시한테 있는데.
아웃 죽었어요.
씨.
<laughs>
<laughs>
차,
요 앞에, 앞에, 앞에. 여기 좀만 뛰자.
도핑해 드시고, 구상 드시고.
아, 나 배율이 없구나, 이제 보니까. 조졌다. 일단 돈도 없고, 아웃이도 살리고 싶은데.
네.
돈 있어. 나 여기서 시키자.
저 돈이 있어요. 여기 차, 사람.
야, 사람 있어, 사람 있어.
아니, 사람, 사람, 사람.
사람 있어. 야, 야.
아니, 아니,
<laughs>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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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니, 아니.
아니, 갑자기.
어머, 좆됐다.
옥상에, 옥상에 둘.
너 바로 살려줘.
잘못 눌렀어. 연병.
아, 벽에 붙어.
옥상에 셋 있어, 셋.
네.
아, 망할, 씨발.
아, 차와 또.
나 세우는 줄 알고 떼어내렸는데.
차와, 어떡해.
그냥 가버릴 줄이야.
일단 집으로 들어가야 되겠다, 빨리.
어, 들어가자. 어우, 야오. 저 새끼들 돈다.
폭 던지네, 계속. 보면서.
미친 새끼들이네.
아야!
아이고.
어머, 하나가 더 있었잖아. 아, 뭐야. 하나 남았어, 위엔. 걔. 노란 하이바, 노란 하이바.
아!
아, 씨.
아이고, 잘못 샀어.
총 떴어, 또, 아. 에이.
아.